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아유, 며, 며칠 전에 그물 쳐놓은 것 좀 보고 오늘은 아유 하루 종일 항타기 가지고 말뚝을 박았어요. 그러느냐고 말뚝 박느냐고 저기 영상을 아예 못 찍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놓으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그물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어라, 이거 어떻게 쏠린 것 같냐? 아 참, 이거는 가서 봐야겠다. 어, 뭐라도 나오겠지. 아, 바람 엄청. 아, 예, 보시면 붕어예요, 붕어. 붕어. 그 다음에 뭐야 저거. 끄리, 피라미, 조기도 몇 마리 있는데, 야, 이게 뭐 아직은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물고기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지 않네요. 다른 가면 한번만 봐야겠다. 야, 이거 가지고 먹고 살겠냐 이거. 에휴, 뒤로 가봐야겠다. 앞에 거 가볼까? 뒤로 가볼까? 야, 이게 이렇게 복잡했지. 이쪽은 좀 먹었어. 보자. 이게 조금이라서 뭐 오, 오, 여기도 똑같네요. 강붕어, 붕어, 붕어빵은 굉장히 좋네요. 그 다음에 끄리들, 끄리, 끄리가 왜 조만한 게 나오지? 야, 이거 참. 아, 지금이 어, 오늘이 무시예요, 무시. 무시래 가지고 하나 저기는 잉어네. 잉어도 한 마리 떠 있고. 아이고, 내리자. 예. 지금이 어, 얼음이 녹는 시기라서 잉어부터 떨어져요. 저번에 보니까 메기가 많이 잡히던데 황빠가 뭐 이런 것들도 좀 올라오는 것 같고, 이제 바닥을 기는 고기들부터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. 아, 예, 힘들어. 예, 요거는 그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야, 항타기예요, 항타기. 요런 항타기를 가지고 저기는 말짱을 박습니다. 말뚝을. 말뚝을 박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말뚝만 박았어요. 내일부터 저 밑에다가 이제 그물들을 치려고 저 밑에까지 내려가서 말뚝을 박아가지고 지금 이제 내일부터 이제 내일 한 그물 한 두 개 치고 뭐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조업 시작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야, 풍경이 좋네요. 근데 오늘이 하루 종일 흐려가지고 힘드네요. 힘들어. 아, 그래도 뭐 이게 강이니까 강상에서 보는 강은 참 멋있어요. 물론 이제 밖에서 보시는 부분들도 계시겠지만 강 안에서 보는 이 강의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. 느낌이. 오늘도 뭐 어떤 분이 잉어 사가지고 가셨는데 맛있게 드시고 인천 멀리서 오셨더라고요. 이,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셨더라고. 그분도 뭐 맛있게 드시길 바라고요. 뭐 약해서 드신다니까. 그 다음에 어쨌든 임진강이 다 녹아서 이제 조업을 시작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